I know I'm a flirt sometimes. I know I get drunk some nights. I know I get drunk some nights. I know I get way too high. I made a mistake last night. Maybe I can make it right. Hate to see you sad. Guess I'm
이 차가 이제 저희가 판매를 영상을 게시하고 뭐 일정 기간 동안 판매가 안 되면 제가 탈 거예요.
네.
기존 에쿠스 팔고.
공약하시는 겁니까?
공약?
네.
그치, 안 팔리면 내가 탈 거야 진짜.
얼마 동안이요? 그러면 기간 정해주세요.
두 달.
2달?
응.
자, 이제 촬영은 시작합니다. <laughs> 그냥 의식 안 하셔도 됩니다, 사장님. 모자이크 처리 다 해드릴 거니까. 자, EQ900, 예, 저희가 올려놨던 거 지난번에 계약금 걸어주시고요. 오늘 출고 당일입니다. 예, 지금 EQ900 보러 가고 있어요. 네, 여기 있습니다. 요 본네트도 지금 한번 다시 밀어놓은 겁니다, 사장님. 네. 이 차량이고, 자, 이제 차 탑승해서 시운전 하겠습니다. 시운전 하겠습니다. 시트가 너무 뒤로 갔다. 제가 나가는 길에 한번 몰아보고요.
예,
사장님이 이제 오시는 길에 한번 운전을 한번 쫙 해보세요. 근데 어차피 뭐 저희 그 김 대표님이 그때 시운전 하면서 이제 영상을 다 찍었잖아요.
예, 예.
그 상태 그대로일 테지만 또 우리 사장님도 한번 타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맞으니까, 결정이 뭐 이미 된 거긴 한데 느껴보셔야죠. 아침에 그냥 느닷없이 눈이 와가지고 엄청 차가 밀리더라고.
택시도 안 잡히고.
그러니까 이런 날은 뭐 택시도 안 잡히죠, 진짜.
그래서 아니 내일 올까 하다가 내일 또 토요일이라 또 시운전 해봐야 어차피 뭐 서비스 기간인데 고장나면 고쳐서 타면 되니까 대충 하고 가서 빨리 정리하고 나 가야 돼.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한 바퀴만 요렇게 오며 가며 사장님 한번 해보시고, 오일 교환 주기랑 브레이크 라이닝이랑 이런 것만 보고요.
예.
그런 거로 이제 신차 보증 기간이 지났으니까 그런 것만 딱 보고, 뭐 오일 만약에 교환해야 된다라고 하면 교환할 동안 뭐 계약서 써도 되고, 아니면 사장님께서 나가셔서 하셔도 되고.
잠시 후 유턴입니다.
지금 뭐, 예.
그러면요.
왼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브레이크도 좋네. 안 밀리고.
그럼, 아, 그게, 저기 뭐지?
네.
저기 공업사 가서도 아, 저기 뭐지?
네.
차 끌고 나가서 구청 가서 해야 되잖아.
네. 어떤 거요? 공업사요?
그러니까 오일 그거 가는 거, 언제 갈았는지 확인하는 거는 차 끌고 나가서 내가 우리 동네 가서 해도 되거든.
네. 아, 그러셔도 된다고요?
예.
그럼 나머지 점검이나 이런 걸 안 받아보셔도 되겠어요?
어떤 저거?
그러니까 이제 브레이크 라이닝이 얼마 남았는지 기본적으로 저희는 이런 부분을 다 이제 통보를 해드리고 그렇게 하고서 이제 차를 드리는 거라 뭐 기본 점검이니까 예, 그 뭐 어차피 하는 김에 그렇게 하는 게 좋죠.
어, 응. 가보자, 그러면. 응, 거기는 그냥 똑같으니까. 예.
어차피 같은 거니까 오신 김에 하는 게 낫죠. 지금 제가 조금 이제 밟고 있어요. 악셀을 좀 이제 푹푹 밟고 있는데
약 300m 앞 유턴입니다.
뭐 운행 성능이나 이런 것들은 뭐 너무 좋네요. 이거 원래 안 팔리면 우리 김 대표님이 타려고 그랬던 건데. <laughs>
잠시 후 유턴입니다.
유튜브 본 거예요, 내가.
네. 그러니까 유튜브 영상에서도 아마 말했을 거예요. 안 팔리면 자기가 탄다고. 김 대표.
지금 근데 이제 나는 이거를 살려고 주구상에 해놨거든.
예. 예. 아, 말을 해놓으셨었구나. 다른 데라도.
예, 근데 이제 그 사람은 내 성격을 알으니까
잠시 후 유턴입니다.
네.
6, 7개월밖에 안 되고 키로수 10,000키로 이하짜리를 계속 보고 있었던 거야.
어,
근데 그게 없으니까 계속 연락을 못 했지.
네네네네. 네네네.
여기를 알더라고.
아, 여기를 알아요? 유일모터스를?
어, 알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무래도 이걸 사야
어,
오른쪽 두 번째
되겠다 했더니
네.
차로를 이용하세요.
뭐 이렇게 뭐 1점 아니 내가 봤어.
아, 그분이 저희 영상을 보라고 이렇게 추천해.
내가 그냥 봤어 유튜브를.
약 300m 앞 원적산 터널
아, 근데 우리를 알고 계세요? 그분도?
알지 왜 몰라.
방면 우회전입니다.
그 부평에서 그 사람 어디 부평에서 하나? 아, 인천에서 그 사람 매매상 한단 말이야.
아, 그렇구나.
딜러란 말이야. 그래서 이
예, 예, 예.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얘기를 했더니 아 괜찮다고 사시라고 하더라고.
음,
그래서 한 거예요.
아, 영상을 보시고 그분한테 보여드리니까는 그분이,
어, 그래서 천안바 불러줬더니
약
네,
그때 그 김 대표가 다 얘기한 대로
2km 앞 우회전입니다.
네,
단순 교환한 거 그 보험사에 다 떠 있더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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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어, 그렇다고.
그거 보고 기름도 있으니까 그냥 타시면 되고. 여기서 유턴해서 우리 사장님이 물어보세요.
어,
와, 이 차 때문에 아주 그냥 전화를
어,
사장님이 이제 계약금 이제 걸어주시기 전부터 계속 전화가 왔거든요.
어, 어.
오신다고. 근데 뭐 일단 그래서 제가 사장님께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게 아니었으면 그냥 뭐 좀 기다려 드릴 수도 있었는데
전화 많이 왔어요?
전화 엄청 많이 왔어요. 이거 EQ900. 이거 에쿠스 이게 전화가 진짜 무지하게 왔어요.
안 팔릴 차가 아니더라고.
예, 그렇다 보니까 이거 오시는 분, 전화 오시는 분들한테 다 그냥 뭐 다른 분 예약됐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도 뭐하고, 그래서 제가 사장님께 전화드렸던 거예요. 대표님께서도 아우 전화 너무 많이 온다고 막 그러시는데 차는 못 보여드리니까. 여기서 시트 맞추시고요. 예, 그 운전, 예, 그쪽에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누르시고, 예, 누르시고 당기시면은 지금 좀 보이죠? 누르면 바로 나오잖아요. 저게 P라고.
응.
거기서 누른 상태에서 밑으로 내려보세요. 예, 아, 누른 상태에서 언락 버튼 누르고, 그럼 드라이브가 지금 들어간 거죠. 살벌하게 달리네 진짜. 쭉 타보시고 싶은 대로 쭉 타보세요.
야, 그 유리가 저기 뭐지? 백미러가 우리 거랑 틀리네. 색깔이 이상하네.
모양, 예. <laughs> 차마다 약간씩 다르죠.
보이는 게, 어, 내 거에 적응이 돼서.
약 300m 앞 원적산 터널
사장님 거 어떤 차인데요?
에쿠스고 460이잖아.
방면 좌회전입니다.
아, 에쿠스 460. 모양이 바뀌었으니까 아무래도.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그 후측방 경고등이 있기 때문에 차선 변경을 하실 때 저게 이제 차 모양 불 있잖아요. 저게 노랗게 들어오면은 옆에 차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예. 자, 에쿠스 16년식입니다. 지난번에 우리 김 대표님이 영상 촬영했던 차량이고, 출고 전에 점검 들어왔어요. 네, 출고 전에 점검 들어왔습니다. 차 이쁘죠? 시운전 했는데 마음에 아주 쏙 들어가시네요. 이 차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16년식에 주행거리 10만짜리 4,850만원, 네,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게 아마 VS 5.0 자동 4륜 차량이에요. 최고 등급의 차죠. 기가 막힙니다. 죽여준다 차.
야, 에쿠스 엔진룸 진짜 멋있게 생겼다. 이걸 stabilizer라 그러나? 이걸 기가 막히네. 라이닝 얼마나 남았어요?
한 50% 정도 나왔어요.
50%. 이따 뒤쪽도 한번 봐주세요.
나갔고요.
50에 80.
예.
<laughs> 카바가 너무 잘 돼 있다 이거.
방음 때문에 그래요? 방음. 하부 뭐 쇼바나 lower arm 다 괜찮습니다.
네, 다 괜찮아요.
다 있고, 예, 다 그 조인트 등속 조인트도 이건 교체가 한번 됐네요.
교체 한번 하셨어요?
예, 교체를 한번 해놓은 것 같아요.
주행거리가 10만이라 어느 정도 교체를 했다고 봐야 돼.
예. 아,
그래서 지금 주행거리 짧으면 안 왔을 텐데 이렇게까지 안 봐도 되는데.
예. 아, 등속 조인트 다 괜찮고요.
예.
예, 예, 예. 타이어 상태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예.
아, 예, 예.
오일만 좀 봐주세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뒤쪽도 뭐 새고 그런 거 전혀 없네.
새거 없는데.
아까 운전석 뒷바퀴에서 TPMS 타이어 공기압 체크불이 들어와서 <clears throat> 좀 봐주시고 계세요. 공기 많이 빠졌어요?
예, 좀 빠졌습니다.
많이는 안 빠졌고요.
예, 네 바퀴 다 봐드릴게요.
예.
고장코드 없는데?
예. 어?
아, 그럼 주행을 해봐야 되겠네요.
아, 주행을 하면 없어지는 건가 보네.
예, 그런 것도 있어가지고, 지금 TPMS는 지금 고장 코드가 없어요.
네. 카카오뱅크. 미남이시네. <laughs> 자, 오늘 EQ900의 또 주인공이 되셨는데 어떻게 좀 이제 구매하시느라고 사실 이제 역경이 좀 많았어요, 그죠?
예. 그거는 뭐 우리 쪽의 문제였지 여기 문제가 아니었고 할부가 예.
예. 예. 그래도 예. 그래도 고생 많이 하셨고 좀 뭐 소감 한 말씀 좀 해주십시오.
어. 유튜브 보고 어떻게 왔는데 그 본 내용하고 틀린 게 하나도 없이 또 친절하게 윤 팀장이 잘해줘가지고, 예, 그래서 좀 이따가 내 친구 거 그거 좀 차 좀 알아봐 달라고 하니까 또 소개시켜 줄 테니까 앞으로 돈 많이 버십시오.
네. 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차 많이 팔고.
그 마지막 한 번만 오른손 구독, 좋아요 한 번만 해주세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예.
<laughs> 자, EQ900 화제의 그 차량 주인공이 나타나셨어요. 좋은 차로 좋은 주인 만나서 다행입니다. <clears throat> 아우, 차 이쁘다. 확실히 이쁘네. EQ900 5000cc 프레스티지 4,850만원에 출고하십니다. 보증기간 살아있고 주행거리 10만. 기가 막히죠, 차? 뭐 많이 뭘 만지시고 하시나 보다. 자, 안녕히 가십시오. 사장님이 워낙에 바쁘신 분이에요. 건설회사 대표님이신데 워낙에 바쁩니다. 워낙에. 전화 통화도 엄청 하시고. 아, 차 멋있다. 자세 나온다. 오라이! 안 가시네. <laughs>
Here with me.